네, 이번에는 수업 시간에 다루긴 했는데 여러분 수업 시간에 놓쳤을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서 조금 더 형성평가 일의 문제를 다시 풀어보는 과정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부터 차근차근 풀어볼게요. 필요한 부분만 여러분들이 어, 그 선택을 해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증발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액체 표면에서 증발이 일어나는 거 맞죠? 그리고 젖은 빨래가 마르는 것도 증발이고요. 입자 운동이 활발하게 움직이는 것들이 증발하는 것도 맞고요. 그리고 입자가 조금 틈을 통해서 퍼져나가는 현상은 확산이 되겠죠? 그리고 오 번은 입자 스스로 운동하고 있기 때문에 일어나는 것도 맞습니다. 자, 시험에서 맞는 보기와 틀린 보기를 이렇게 구별해 두시면 세, 다섯 개 중에서 하나가 틀린 게 정답이 되죠. 네. 자, 이번에는 확산에 관련된 거네요. 프라이팬에 올려놓은 버터가 녹는 거. 버터가 녹는 것은, 녹는다라는 것은 융해 과정이니까 확산이랑 연관이 없고요. 니은번, 물에 잉크를 떨어뜨리면 물 전체가 잉크색으로 변한다. 한 군데서 여러 곳으로 퍼뜨려 나간다. 이 확산의 예가 맞습니다. 디귿번, 생선 냄새가 온 주방에 퍼져나간다 라는 것도 확산의 예이고요. 그래서 니은 디귿을 하는 사 번이 맞는 보기겠고, 자, 여기 부분도 예전에는 좀 어려워하셨던 친구들이 많죠. 가라는 향수를 뿌려놓은 그 질량이 영 점 이인 상태인데 시간이 지나면 영 점 육으로 줄어든대요. 근데 이 샬레, 이게 페트리 접시 안에 뚜껑을 덮어놓지 않기 때문에 향수가 날아가 버리겠죠. 그래서 향수가 날아가는 부분에 대해서 질량이 감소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을 보면 향수의 증발이 일어난다. 증발이 일어나면서 기체로 변하겠죠. 그리고 향수 입자가 퍼져나감으로 확산이 일어난다. 향수 입자가 기체로 변한 상태에서 밖으로 퍼져나가면서 냄새를 퍼뜨리죠. 그래서 확산도 일어나고 있고요. 향수의 상태 변화가 일어날 때 물질의 질량이 변한다. 이거 여기에서 이 점 영에서 이 점 영 그램에서 영 점 육 그램으로 변한 것은 뚜껑을 열어놨기 때문에 기체 입자가 날아간 것이지 상태 변화가 할 때 질량이 줄어들진 않습니다. 알겠죠? 입자의 개수가 변하지 않죠. 그래서 이쪽 부분은 틀려서 기역, 니은 부분만 맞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사 번, 오 번을 풀 텐데 사, 오 번에서 일단 어, 입자 모형을 보고 물질을 먼저 판단해 봅시다. 가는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기체, 가장 촘촘히 붙어 있는 건 고체, 그 중간인 녀석이 액체 상태겠네요. 사 번을 보시면 흐르는 성질이 있고 담는 용기. 흐르는 성질이 있다는 것은 액체와 기체의 특징이고요. 담는 용기에 따라서 모양이 달라지는 것도 액체와 기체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부피는 일정하다라는 것은 액체와 고체의 특징이죠. 그래서 이 세 개의 특징을 모두 담고 있는 것은 액체이기 때문에 가나다 중에서는 다가 답이 되겠죠. 그래서 액체, 액체의 특징을 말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오 번 기역과 니은과 관련된 상태 변화를 쓰라고 하는데, 기역을 보시면 샘물이 굳어져서 굳어져서 처리됐대요. 그러면은 이게 응고 과정이겠죠. 그리고 차가운 컵 표면에 물방울이 생겼다는 것은 외부에 있던 수증기가 물방울이 되었기 때문에 액화 과정이죠. 응고와 액화를 가보면 응고는 액체에서 고체, 여기 응고, 액화는 기체에서 액체, 여기가 액체니까 디에프 과정이라서 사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입자 배열이 규칙적으로 변하는 걸 찾으래요. 입자 배열이 규칙적으로. 자, 고드름이 녹는다. 녹는다는 고체에서 액체로 가는 융해 과정이죠. 그래서 융해 과정에서는 불규칙하게 변하고 있습니다. 초콜릿이 녹는다. 이거 같은 녹는다죠. 그러니까 위에 있는 융해 과정에서 불규칙한다는 거 똑같이 쓰이고 있고요. 손소독제가 마른다라는 것은 액체의 어떤 손소독제가 기체로 날아가 버린다라는 거죠. 이거는 기화 현상이고요. 기화 현상도 불규칙적으로 변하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서리가 생긴다. 서리는 기체 수증기였던 녀석이 잎사귀에 붙어서 고체인 얼음으로 고체로의 승화 과정이니까 고체로 간다는 것은 입자 배열이 규칙적으로 변한다는 뜻이죠. 그래서 답이 사 번이 되겠습니다. 오 번에서는 드라이 아이스라는 고체가 이산화탄소라는 기체로 변하고 있는 기체로의 승화 과정이기 때문에 입자 배열이 불규칙적이게 변하게 되는 거겠죠. 이렇게 해서 육 번 문제를 풀어봤고요. 다음은 칠 번. 칠 번에서는 드라이 아이스를 이렇게 비닐봉지에 담아놓고 밀봉을 시켜버린대요. 그러면 외부에서 드라이 아이스 안쪽으로 뭐 물질이 못 들어오고 안에 있는 물질도 밖으로 못 나가게 되니 드라이 아이스 입자의 개수가 변하지 않기, 않게 되겠죠. 그래서 질량을 측정하더라도 나중에 여기 감압용기의 질량을 측정하더라도 변화가 없게 됩니다. 입자의 개수가 변하지 않기 때문에. 하지만 드라이아이스는 상온에서 기체로 변하는 녀석이죠. 고체였던 녀석이 기체로 변하면 당연히 입자의 거리가 멀어져서 부피가 점점 점점 커지게 되겠죠. 이와 관련된 발언을 보시면 기역에서 나에서 보다 증가한다. 여기 첫 번째 나가 처음에 질량을 측정한 상태거든요. 하지만 질량의 변화가 없으니까 증가한다가 아니고 일정하다라고 해야 되겠고, 여기 뒤 B학생은 드라이아이스가 상태 변화할 때 기체로 변할 때 입자의 개수가 변한다. 입자의 개수는 변하지 않죠. 입자의 거리가 변하는 거죠. 여기 C학생이 말하고 있네요. 기체는 고체에 비해서 입자 사이의 거리가 멀기 때문에 부피가 커졌다라고 올바르게 말하고 있네요. C학생. 다음은 물질의 상태가 변화가 일어날 때 변한 것은 아까 입자의 개수는 밀봉을 통해서 변하지 않았기 때문에 덩달아서 입자의 질량도 변하지 않고 들어오고 나간 게 없기 때문에 입자의 종류도 변화가 없겠네요. 그래서 이 번, 사 번, 삼 번은 아니고 입자 사이의 거리가 고체에서 기체로 가면서 증가한다고 했죠. 그래서 이 변화가 있고 이 입자 사이의 변화, 거리의 변화로 인해서 물질의 부피가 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일 번과 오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구 번 문제예요. 구 번 문제에서 여기 시간이 잘못됐다고 했죠? 육 분, 칠 분, 팔, 구, 십, 십일 이렇게 고쳐줘야 되겠습니다. 영 분부터 십일 분까지 측정을 했는데 그때 온도가 이렇게 나왔대요.
자, 이 시험 결과에서 기역, 니은, 디귿을 볼게요. 자, 영 분일 때는 마이너스 팔 도였는데 일 분일 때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로 증가하다가 사 분일 때는 영 도가 됐대요. 그러면 영 도에서 다시 마이너스가 아닌 일, 이, 삼으로 증가했냐 봤는데 칠, 팔 분일 때 모두 다 영 도라는 결과를 얻었다는 것은 오 분과 육 분도 영 도, 영 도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렇게 온도가 계속 유지되다가 십 분이 돼서는 이 도로 올라갔죠. 그럼 다시 상태 변화가 끝났구나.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 도보다 큰 뭐 삼이나 사 도를 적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역과 니은은 같고 디귿은 큰 값인 이 번이 답이 되겠어요. 그리고 여기서는 칠 분과 구 분 사이를 물어보고 있는데 칠 분, 구 분 사이는 이렇게 영 도를 유지한 부분이에요. 여기서 답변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열 에너지를 흡수한다. 지금 얼음컵을 담았고 외부에서는 커다란 수조에 따뜻한 물을 담았기 때문에 따뜻한 물에서 온도가 낮은 얼음컵으로 열을 보내주고 있죠. 그러면 열, 얼음컵 입장에서는 열 에너지를 흡수하고 있는 게 맞는 보기죠. 니은, 플라스틱 컵 속에 물과 얼음이 함께 존재한다. 물과 얼음이 함께 존재한다는 것은 상태 변화를 하고 있냐 물어보는 거겠네요. 근데 여기 위에 보시면 사 분부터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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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분까지 유지된다는 것은 온도 변화가 없다. 외부에서 뜨거운 물이 계속 열을 가해주고 있는데 온도 변화가 없다는 것은 상태 변화를 하고 있다는 것이고, 얼음이었기 때문에 물로 변하는 융해의 상태 변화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두 물질이 같이 존재하고 있고요. 디귿번, 입자 배열이 점점 불규칙해진다. 입자 운동이 활발해진다. 융해, 에너지가 높아져 있는 낮은 얼음에서 에너지가 높은 물로 변하고 있기 때문에 배열이 불규칙해지고 있고 입자 운동이 활발해지고 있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을 말하고 있어요. 자, 다음은 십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번. 십일 번은 어떤 고체 백 그램을 가열할 때 시간에 따라서 온도 변화 그래프를 나타낸 것이래요. 그래서 T 온도를 알아보라고 하네. 처음에는 고체였다고 여기 나와 있죠.
거기서 고체를 가열해서가 수평 구간이 나타났다는 것은 고에서 액체로 변했다는 거고요. 다시 온도가 상승한다라는 것은 액체로 모두 변했구나. 액체에서 온도가 변하지 않는 구간이 다시 나타났다는 것은 액체에서 기체로 변했고 다음 구간에선 기체로 모두 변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온도 T, 온도 T가 여기 있는데 쭉 이어보면 디이 구간이겠죠. 디이 구간에서는 액체에서 기체로 변하는 기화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네. 십이 번을 보면 상태 변화가 일어날 때 온도가 일정하게 유지되네 라고 물어보고 있는데, 이렇게 고체에서 액체, 액체로 기체로 변하는 상태 변화일 때 온도가 변하지 않고 일정한 구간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맞고요. 비씨 구간에서는 입자 배열이 불규칙하게 변한다. 비씨, 에너지를 가열을 통해서 에너지를 받고 있는 이 비씨 구간에서는 고체에서 액체로 가면서 입자 배열이 불규칙해지는 게 맞겠죠. 네, 불규칙해진다. 그 다음에 다번 이에프 구간에서는 액체와 기체가 같이 존재한다. 액체와 기체가 같이 존재하면은 상태 변화 구간이기 때문에 온도가 일정한 디이 구간이고요. 이에프 구간에서는 온도가 상승하고 있다는 것은 모두 다 한 가지 상태에 도달했다, 기체로 변했다 이런 뜻이기 때문에 여기 두 번째 학생은 틀린 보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나 학생을 고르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열에너지 흡수하는 상태 변화만을 고르시오. 촛농이 흘러내리면서 굳었대요. 흘러내리는 게 아니고 굳어버렸대. 그래서 액체로 변했던 촉농이 고체로 굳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응고 과정이고요. 고체로 변하려면은 에너지를 방출해야 가능하겠죠. 그래야 고체로 변할 수 있겠죠. 냉동실에서 꺼내놓은 얼음이 녹는다. 녹는다라는 것은 위에 있는 굳는다와 반대로 고체에서 액체로 변하는 융해 과정이고요. 열 에너지가 흡수돼야지 녹을 수 있습니다. 겨울철 실내로 들어오면 안경에 뿌옇게 김이 새렸다. 수증기였던 기체가 김이 돼버렸대요. 그러면 기체에서 액체로 변한 거죠. 그러면 요거는 액화 현상에 해당이 되고요. 에너지가 높은 기체에서 에너지가 낮은 액체로 변했기 때문에 열 에너지를 방출해야 됩니다. 그래서 흡수하는 방, 저기 상태 변화는 니은번만 있네요. 니은번.
다음은 십사, 십오 번입니다. 어떤 물질 고체를 가열하여 녹인 다음에 다시 냉각을 했대요. 그래서 처음 상태는 고체였는데 수평 구간을 만나면서 고체에서 액체로 변했겠죠. 수평 구간이 지나면 모두 액체로 변한 상태인데 다시 수평 구간이 나타난 게 아니고 온도가 떨어지고 있어요. 그러면 다시 액체 상태가 그대로 유지된다라는 뜻이고요. 여기서 수평 구간이 나타났다는 것은 액체가 고체로 변하는 상태 변화, 에프지 구간에서는 고체로 모두 변했기 때문에 온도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십사 번을 보시면 상태 변화가 일어나는 구간은 두 곳이다. 비씨, 이에프 구간, 수평 구간이 두 개니까 상태 변화도 두 개 있네. 비씨 구간에서는 열 에너지를 방출하고 이에프 구간에서는 흡수한다 되어 있네요. 고체에서 액체로 변하려면 에너지를 흡수해야겠죠. 그리고 액체에서 고체로 떨어지려면 열 에너지를 방출해야 되겠지만 지금 보기가 서로 반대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받는 것은 일 번밖에 없네요. 다음은 십오 번입니다. 십오 번. 그래프 각 구간의 상태를 가나다 입장 모형으로 나타내래요. 일단은 가나다가 어떤 물질의 상태인지 보면 입자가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게 기체 상태, 입자가 가장 배열을 잘하고 있는 게 고체 상태, 그리고 가는 그 중간인 액체 상태겠네요. 그래서 에이비 구간은 아까 위에서 고체부터 시작했으니까 나 구간이, 나가 있는 상태고요. 비씨 구간은 나도 있고 액체도 있는 가나 맞고요. 디, 씨, 이 구간은 액체로 다 변했기 때문에 가만 있는 상태고, 다시 디, 이 구간에서 그 상태 변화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액체인 가와 기체인 다가 존재하고 있고요. 이 에프 구간에서는 모두 다 상태 변화를 한 상태이기 때문에 기체인 다 구간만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이 번이 답이라는 것도 차분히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십육, 십칠 세 가지 입자 상태의 입자 모형과 상태 변화를 나타낸 것이다. 추운 겨울에 과일나무에 물을 뿌려 과일이 얼지 않대요. 추운 겨울에 물을 뿌리면 물이 기온이 낮기 때문에 얼음으로 변하겠네요. 그러면 액체에서 고체로 가는 응고 과정을 느끼고, 응고 과정에서 나왔던 열에너지를 과일이 얼기 때문에 과일이 얼지 않게 유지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응고 과정은 고체에서, 아니, 액체였던 물이 얼음으로 변하는 D 과정이겠네요. 답은 D. 네, D 과정. 자, 이번에는 열에너지를 흡수하는 상태와 그 다음에 방출하는 상태 A, D, F, B, C, E로 나눠서 생각을 해보라는 거네요. 일단 위에 있는 그림을 보고 적어보면 열에너지를 방출하는 거는 우선 어, 에너지가 낮은 A 과정, 기체에서 액체로 가는 F 과정, 액체에서 고체로 가는 D 과정은 가지고 있는 에너지를 방출해야 됩니다. 맞죠? 그래야지 더 낮은 에너지 상태인 고체 또는 기체로 변할 수 있는 거겠지. 그래서 A, D, F 과정은 에너지를 방출하면서 덩달아 주위 온도는 올라가고 입자 운동은 둔해집니다. 그리고 반대로 열 에너지를 흡수하는 이거의 반대가 B, C, E 과정이겠죠. 그 과정에서는 주위 온도가 하강하고 입자 운동이 반대로 활발해지는 걸 알아보면, 기역번 흡수하는 상태는 에이디에프이다. 비씨이니까 X. 주위의 온도가 높아지는 상태 변화는, 높아지려면 여기 열을 방출하는 에이디에프가 맞네요. 네. 입자의 운동이 둔해지는 상태 변화는 비씨이, 여기 비씨이. 근데 입자 운동이 활발해지고 있죠. 그래서 보기가 틀렸습니다. 그래서 이 번이 되겠고, 이번엔 십팔 번 에너지를 방출하는 상태 변화를 고르라고 하네. 여름철 선로에 물을 뿌린다. 물이 수증기로 변하는 기화 과정이고요. 기화 과정에서는 열 에너지를 방출해야겠, 흡수해야겠네요.
그래서 주변이 시원해진 선로에서 열을 뺏어서 물에 줘버리는 과정이 있으니까 열에너지를 흡수하는 과정 맞고, 뜨거운 수증기로, 수증기가 액체인 물로 변하면서 액화를 할 텐데 이 과정에서는 열에너지를 방출하니 이 방출된 열에너지로 우유가 따뜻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방출, 아, 위에가 틀렸네요. 위에는 흡수니까 틀렸고 여기 방출을 찾으라고 했으니까요. 니은번이 맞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드라이아이스. 드라이 아이스는 백신을 이동, 수송하는 과정에서 이산화탄소 기체로 변했고요. 고체에서 기체로 가는 기체로의 승화 과정이죠. 기체로의 승화 과정에서는 열에너지를 흡수해야 됩니다. 그래서 디귿번도 틀려서 니은번만 맞는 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어, 물의 양이 시간에 지남에 따라서 이렇게 줄어들었대요. 이렇게 당겨보면 이만큼이나 이만큼이나 감소를 했다는 거죠. 물이 사라졌다는 것은 기체로 변해서 날아갔다. 증발이라고 볼 수 있죠. 입자 운동으로 기체로 변해버렸기 때문에 물이 사라지는 겁니다. 자, 다음은 B 용액을 가운데 떨어뜨렸을 때 A 용액에 적신 솜들이 이렇게 아래와 같이 색깔 변화를 했대요. 그런데 색깔 변화가 가나다 순서가 무엇이냐? 자, B 떨어뜨린 용액이 퍼져나가면서 확산을 할 텐데 확산 과정에서 가까운 솜에 먼저 닿게 되고 색깔의 변화를 일으키기 때문에 다, 가, 나 순서대로 배열을 하면 되겠고, 이렇게 색깔이 변하는 이유는 어, B 용액이 확산을 통해 퍼져 나가고 있으므로 색깔이 변하면서 가까운 것들 솜이 먼저 색깔을 변하겠죠. 자, 마지막 문제. 마지막 문제는 물안개입니다. 물안개. 물안개 주변에서 시원함을 느끼게 되는데 그 이유는 물안개가 수증기로 변하면서 열 에너지를 흡수하게 되겠죠. 흡수한다. 그러면 주위의 온도가 감소하기 때문에 시원함을 느끼는 겁니다. 물질이 변하기 위해서 에너지를 흡수한다는 것은 주위의 온도에서 가져가 버린다는 거기 때문에 온도가 감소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형성평가를 보면서 필요한 부분을 여러분 짚어 어, 찾아가면서 문제를 풀어보기 바랍니다.